아니라고 해줘.
Something is blocking the way.
아니라고 해줘. 아닐까? 오, 저 지금 녹화 안 튼 줄 알았어요. <laughs> 잠깐 끊어 가려고 했는데 지금 어, 나 녹화 안 틀었나? 했는데 다행이다. 아, 제발 이거 아니라고 해라. 육십삼 개? 아, 진짜 미쳤나봐. <laughs> 진짜 미쳤나봐. 심지어 피가 묻어있어 여기에. 아, 이런 건 그냥 이걸로 해야지. 아마 호수라면 날아갈 것 같은데? 날아가지 않나? 해볼까? 이게 잠깐만요. 나 어딘데? 아, 얘가 근데 다른 거를 잡아버리면 갑자기 이렇게 떨어지는구나. 어, 나, 날아가진 않네. 날아갈 것 같다. 어, 세긴 되게 세다. 아니, 이거 너무 세가지고 사람한테 하면 공격당할 것 같은데? 그 왜 물도 수압 너무 세면 되게 아, 아픈 거 아세요? 막 따끔따끔하면서 진짜 막 살을 막 어떻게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이게? 어, 저기도 있구나. 음... 이럴 때는 그냥 이걸 쓸까? <laughs> 이럴 때는 그냥 잠깐 이거 쓰다가 귀찮거든요? 아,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해야겠다. 너무 노즐만 하지 말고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써주고 또 이렇게 하고 그래야겠다. 어차피 전 대걸레 두 개잖아요. 네, 괜찮아. 오래 쓸 수 있어. 그래야겠네. 번갈아 가면서. 그러면 조금 이게 진짜 왔다 갔다 하는 게 너무 귀찮아. 물 때문에. 아니 근데 이거 탄자국은 대걸레가 진짜 안 지워지구나. 저 노즐로 되나? 헤헤, 두 개지롱. <laughs> 대걸레 마스터네 진짜. 근데 괜찮지 않아요? 노즐 쓰고 대걸레 쓰고 <laughs> 있는 청소용품 다 쓰기. 아, 탄자국 너무 안 지워져. 이거 원래 세제해야 되는데 세제하면 잘 되거든요? 세제도 안 했어. 지금 물을 뭐 바가지가 없어가지고 물통이. 아, 심지어 페인트는 좀. 페인트가 왜 이렇게 꼬닥해 보이지? 아, 쓰레기예요? 아, 쓰레기인가 보다.
아, 부셔? 아, 음, 카타나로 돼요? 와, 와. 일단은 얘네부터 자리를 다 해놓고.
Completely flattened. These workers really did put up some fight.
납작해졌다고요? 아, 이 사람 이거 머리였구나. 뭐 약간 꽁무니 같은 게 나와 있어가지고 저게 뭐야 했는데 머리 꼬랑지 묶은 거. 아, 돈이다. 이거 키카드 같은 게 없네? 아, 잠깐만요. 음, 야, 이거를 혼자 들 정도의 힘이야? 무거울 텐데. 얘는 왜 소리가 안 나지? 맞는 건가? 이게 색깔로 껴 맞추는 건가? 근데 얘는 안 돼요. 아, 아, 그냥 여기 위아래만. 야, 이거까지 넣으라는 건. 어, 얘 색깔 안 맞아서 안 돼. 아, 진짜 극혐이야. 아닌가? 어, 뭐지? 아, 연두색은 연두색. 진짜 짜증나게 하네. <laughs> 연두색은 무슨 연, 아, 이 와중에 또, 아, 참나. 아휴, 이걸 혼자 하다니. 왜 노동력 없이 한다는 게 진짜 슬프다. 왜 노래 안 나와요? 배경음이 안 나와. <gasps> 누구야? 나야? <laughs> 점점 말이 없어지는데? 아니, 청소하러 왔는데 왜 나 이거 시키냐고. 음, 아! 이거 진짜 한 세 명은 있어야 되겠다. 두 명이 아니라. 세 명이서 구역 맡아서 하면 벌써 끝났을 듯. 아, 근데 이거 멀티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요? 이거 나중에 멀티 생기나? 근데 멀티 생기면은 청소밖에 안 하겠지? <laughs> 멀티 생기면은 어, 이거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하는 것도 재밌겠다. 그냥 서로 막 수다 떨면서 하는 거지. <laughs> 재미-, 그럼 너무 우리끼리, 우리들끼리만 노는 것 같나? 재밌을 것 같다, 그런 거. 아, 그냥 세 명은 솔직히 좀 많을 수 있겠다. 한 두 명, 그러니까 저까지 두 명만 해도 금방 끝날 것 같은데? 이게 여기서 만약에 세 명이다. 박물관, 박물관 세 명? 아, 이 층, 일 층 이렇게 맡아서 하면 되겠다. 그러니까 이 층에, 아니다, 애매하다. 어떻게 해야 되지? 이게 두 명이면 한 명이 일 층 맡고, 한 명이 이 층 맡고, 세 명이면은 이렇게 잘라서 맡아야 되는데, 그게 헷갈리겠네, 좀. 근데 이게 이 게임이 끝난 게 끝난 게 아니라면서 무슨 업데이트가 계속 나올 거래요. 그래서 자세히 본 건 아니었는데 약간 타임 어택 비슷한 뭐 그런 것도 본 것 같은데? 저 자세히는 모르겠어요. 뭐 이게 근데 끝나는 이야기는, 그러니까 끝났다고 해서 완전히 끝난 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. 뭐가 더 계속 업데이트가 될 건가 봐요. 그래봤자 청소겠지. <laughs> 그렇지 않아요? <laughs> 아니, 그래봤자 청소겠지 뭐. 청소밖에 더 하겠어? 네, 이럴 줄 알았다. 왠지 이것도 하는 것 같았어. 왜냐면은 별장 했을 때 그 가스통도 다 세웠잖아요. 드럼통. 왠지 느낌이, 아, 나 진짜 빠르다. 왜 이렇게 빨라? 그냥 두 명이서 해도 되겠는데? 근데 혼자 떠들면서 하니까 재밌긴 하다. <laughs> 저 약간 좀 되게 혼자 잘 떠드네? 하, 너무 힘들어. 정리라도 빨리 끝내야 청소를 또 빨리 하지. 안 돼?
I hate my life.
<laughs> 인생 쓰대. 야, 이걸 하고 있는 나는 어떻겠냐? 어, 초록색 왜 이렇게 많아?
휴.
Good thing I'm not colorblind.
<laughs> 어, 진짜. 만약에 색맹이면은 일 잘 못해가지고 어, 왜 이렇게 했냐고. 빅짐이다. 우리 집 찾아오면 어떡해. 앉아서 해야 돼. 뭐 있어요? 휴. 아저씨 차 좀 빼봐요. 어떡해.
You can't park here, mate.
그래, 주차 이상하게 하시네. 여기 같이 있어?
Forklift certified.
주인공 이거 타서 한 거죠? 운전 여기 앉아가지고 이거 손으로 민 거 아니지? 이 정도면 빅짐 그냥 해도 된다니까? <laughs> 일단 물이나 좀 받아갖고 와야겠어요. 예. 어디지? 어디지? 아. 일단 내 물통 빨아야지. 물통을 챙겨야 되나 말아야 되나? 굳이 안 챙겨도 될 것 같은데. 가자. 어우, 깨끗해. 그래도 이게 정리되는 거 보면 좀 뿌듯하긴 하다. 아, 얘도, 아, 얘가 탄 거를 좀 잘 지워주네. 대걸레보다. 얘도 세제를 썼으면은 좀 잘 될 것 같은데. 오. 아니, 그걸 막 그렇게 던져. 카타나. 됐지.
어, 쓰레기 많이 나오네. 됐다. 응? 와, 물 진짜 많이 쓴다. 아, 역시 피가 잘 지워지는구나. 페인트 같은 거는 잘 안 지워지는, 왜 이렇게 안 지워지나 했더니만 피가 잘 되네. 오. 어, 여기 안 했는데? 같이 됐네요? 어, 가구를 원래 자리로 옮기라는데 다 했는데? 뭐 어디 비었어요? 어, 가져가야 돼. 어! 상자 두 개가 없다. 아, 이거 상자 없는 것도 어디 가 있나 보네. 누구야? <laughs> 누가 상자를 여기 있는 거 다 했거든요? 음, 청소부터 다 하고 여긴 다 했어요. 얘네들만 가지고 가자. 다 한 데다가 모아놔야겠어.
That must be one of Big Jim's guys.
어? 빅짐의 부하 중 한 명? 헉! 부하도 죽은 거야? 근데 한 대 모아놓으면 너무 무서운가? 아니 근데 모아놔야지 하나하나씩. 아니 좀 이상한가? <laughs> 모아놓지 말까? 어, 갑자기 좀 이상한데? 음. 근데 모아놔야 한 번에 이게 착착착 하기 좀 편하긴 하잖아요? <laughs> 허허허. 안 그러면 또 어디 어디 있는지 몰라서. 근데 문제는 저쪽으로 해서 시체가 나갈지 아니면 어디 엘리베이터 이용해서 할지를 잘 몰라가지고.
Someone here returned fire.
응? 깨진 거야? 진짜? 얘도 그럼 자리가 이게 아닌가? 그건 아니네요. 아, 너무 많이 깨져 있어. 음. 저 문도 열 수가 있는 건가? 어, 나 여기 안 와봤던 곳 아니야? 티비룸? 여기 안 왔었네. 어허. 숙지할 내용. <laughs> 상사에게 말을 걸지 말고 질문도 하지 말 것. 어, <laughs> 물어봤, 모르면 어떻게 해요? 모르면 그냥 내 맘대로 해? 물어봤을 때만 대답할 것. 싸움 금지. 컨테이너 내용물이 폭발할 수 있다고? 나는 언제든지 소리칠 수 있음. 넌 안 돼. <laughs> 이 뭐야?
The disaster was waiting to happen.
뭐, 뭐 저런 회사가 다 있어. <laughs> 아니, 말도 걸지 말래. 저 웃긴다. 어? 아니구나. 티비, 아까 뭐 티비룸이라 그러던데? 티비룸이 뭐야? 됐어. 자, 얘네들은 이제 하나둘씩. 어! <laughs> 아주 그냥 힘차게 살살 놔야 되는 거를 까먹고. 그치, 이래야지. 됐어.
근데 왜 갑자기 배경음이 이렇게 또 끊겨서 안 나오지? 잘 나왔거든요? 근데 지금 여기 들어오면서도 노래 소리가 하나도 안 나요. 왜 안 나는 걸까? 아, 심심한데? 생각해보니까 여기 이거 저작권 없더라고요, 이 노래가. 그래서 노래를 틀어볼까 하는데? 아니, 이거 왜 자꾸 이러는 거야? 음, 노래가 나오는 거야? 근데 이건 저작권 걸릴 것 같아. 이거는 안 되고. <laughs> 음, 그래, 뭐 이런 거. 아, 아, 아. 이 노래 사실 제목이 마음에 안 드는데 <laughs> 이게 저작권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, 노래들이. 왜냐면 계속 나왔었는데 노래가 어, 한 번도 안 걸려가지고. 아닌가? 이번에 걸리나? 이거 이, 여기서 만든 거 아닌가? 잠깐만, 이거는 걸리나? 그 왜 원래 계속 나오던 노래가 뭐 있지? 음. 아, 이거 생각해보니까 계속 같은 노래만 나왔거든요? 아, 이거 <laughs> 다 여기서 만든 노래요?
이게 많이 나오긴 했었죠, 좀. 이거, 이거나 해야겠다. 근데 게임 할 때 이 노래가 제일 많이 나왔는데 그러면 얘만 혹시 저작권이 없는 건가? 아니 이게 다른 것도 나왔으면은 다른 것도 뭐 저작권 없으면 나왔을 텐데 안 나온 거 보니까 얘만 저작권이 없는 거 아닐까. 근데 얘도 나오다 끊겼어요, 매번. 그냥 키지 말까? 원래 나와야 할 노래들이 왜 안 나오는 거지? 아, 여기 있네. 티비룸, 벨트 키카드.